하나님과 동행함. 창세기 6장 9절 말씀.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성경은 노아를 의인이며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아담의 피를 물려받은 모든 인간의 몸속에는 죄가 있기 때문에 모두 죄를 가진 죄인입니다. 여기에서 노아를 의인이라고 말한 것은 근본적으로 그가 의인이라는 뜻이 아니라 당시의 사람들과 사회관념을 통해서 볼 때 의로운 삶을 산 사람이라는 것이죠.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수명이 지금보다 길었습니다. 생활 환경이 지금보다 더 좋았다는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항상 죄를 짓고 생각 속에는 늘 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습니다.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 많은 세상을 물로 심판하려 하실 때 노아에게 배를 짓게 하셨습니다. 그는 마른 하늘 아래에서 한 세기가 지나도록 배를 짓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모든 사람에게 조롱거리가 될 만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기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우리의 관점에서는 불합리해 보여도 하나님의 뜻이기에 온전히 순종한 노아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한 삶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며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말씀 속에 거하게 하시고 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생활 속 작은 부분 부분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늘 주님과 동행하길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